그러니까 뭐냐면은 일단 무조건 시작부터 해봐야 돼. 시작하다 보면은 어떤 그, 그 어떤 표시 있잖아요.
음,
펜 표시라든가 이런 것들. 그게 처음에 뭔지 모르다가 하다 보면은 오, 이걸 지울 수도 있네, 수정할 수도 있네, 삭제할 수도 있네.
음,
아, 펜으로 지우기도 하고 쓰기도 하고 삭제도 하고 하다 보면 다 알게 돼. 그건 나이가 팔십이 됐든 구십이 됐든 모르니까 못하는. 사장님이 일 년 배우잖아요. 한 번 해본 사람은 못 따라가. 거짓말처럼 한 번 해본 사람을 따라가지를 못해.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어, 컨텐츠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사장님이 지금까지 살아온 그 모든 것이 담겨 있는 게 컨텐츠잖아.
네.
그러니까는 사장님 같은 경우는 일본 사람들 보면 말 잘하죠.
네.
나는 사요나라, 어? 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런 거밖에 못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은 내가 보기엔 굉장히 크고 좋은 능력을 갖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밖으로 표출을,
안 그래도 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뭐 컨- 소주를 뭘 잡았냐면 편의점 문화. 한, 한국, 일본 왔다 갔다 하면서 맛있는 거 소개해주고.
편의점 문화 음. 그것보다는요, 잘 봐봐요.
네.
어디에 할인 매장이 있는지 주소 같은 거 찍어서 다 찍어서 올려. 조회수 엄청나게 떠요.
그리고 이제 한국 관광객들이 이제 일본을 가잖아요. 현지인들만 아는 싼 맛집.
그렇지.
예.
대박나지 그거.
그거는 많아. 아직도.
그럼 사람들이 돈키호테밖에 안 가더라고요.
어, 검색해보면 있어요. 싼, 이제 아들하고 가면서도 검색해서 몇 번 가봤거든.
그거를 유튜브로 알려주는 거야.
맛집.
예.
그다음에
유튜브에다 주소 딱 띄워가지고 주소 띄우는 것도 다 수정하는 데서 할 수 있으니까는 유튜브로 알려주는 거야. 그러면은 예를 들어가지고 분명히 일본에 여행을 갈 때, 어, 뭐야, 현지인들만 아는 맛집, 현지, 현지인들만 아는 여행 코스 막 이런 것들 검색을 분명히 해본단 말이야.
음, 아, 그런 해보지, 그거는.
예. 그래서 그런 거 찍어 놓잖아요. 처음에는 아무도 안 봐. 나중에 일정한 시간 되게 되면요, 거짓말처럼 어디서 이것들이 찾아 들어왔는지 다 찾아가지고 본단 말이야. 그래서 한 일 년 정도는 맨땅에 헤딩한다고 생각하고서 계속 보든가 말든가 영상을 올려주는 거야.
음,
이제 나는 이제 내가 그 과정을 통해 가지고 내가 성장을 한 거니까. 그래서 어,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돈을 버는 것은 나만 특화되어 있는 거. 만약에 그 맛집을 알려주고 현지인들만 찾는 뭐 그런 거 알려줘가지고 돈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없어. 없어요.
그래요?
뭐가 되지?
맛집 많이들 검색하는.
유튜브 수익, 유튜브 수익 몇 푼이나 될 것 같아요? 안 돼.
아, 수익이.
예? 그러니까는 근데 예를 들어 가지고 뭐가 돈 될 것 같아요? 비 내리는 소리 있잖아요.
아, 영상 편집해가지고 쭉 틀어서 주고.
그러니까는 비 내리는 소리 해놓고 옛날 그 뭐야 저작권 없는 이제 음악 같은 거 딱 배경음악 깔아놓고 비 내리는 소리 조회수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요.
네.
유튜브 수익이 장난이 아니야 그게.
음,
왜, 왜 유튜브 수익이 장난 아닌지 아세요?
광고 들어가지고.
왜 유튜브 수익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아세요? 빗소리, 빗소리만 갖고. 사람들이 그거를 듣는 게 왜냐, 너무 힘들고 지치니까 틀어놓고 잔단 말이야.
장시간에.
밤새 이게 돌아가는 거야. 그리고 밤새 광고가 나가버리는 거야. 얘는 자고, 어? 여기서 광고 계속 나가고.
그러니까 그 광고가
걔들이 한 달에 사오백을 벌어. 그 하나만 가지고. 근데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걔는 조회수가 더 떠요.
음,
그러니까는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분야. 나는 처음에 빗소리 가지고 돈을 번다고 해가지고 뭔 개소리야 했는데 보니까는 조회, 이게 조회 시간이거든.
음,
얼마만큼 조회를 했냐에 따라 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내한테 수익이 창출되니까는 특히 불면증에 시달리는 인간들 같은 경우는 잠만 잘 잘 수 있는 그 무엇이 있다면은 뭐라도 지불을 하거든. 이런 것들은 돈이 돼. 근데 이제 내가 그거 하다가 만약에 불면증에 좋은 어떤 음식이라든가 건강보조식품이라든가 이거 가지고 있다. 그거 나중에 그거 팔아먹는 거야. 거기다 내 광고 집어넣고. 그래서 <clears throat> 몰라, 나는 이제 해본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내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나는 이제 말을 한 건데 실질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무조건 뭐 해야 돼? 해봐야 돼.
그쵸.
어? 말 필요 없어.